네, 우리 학생들의 멋진 무대였습니다. 정말 준비 많이 한 게 보이시죠?
아, 그러네요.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우리 셀라의 김민수, 정주희, 문현희 청소년 힙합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무튼 우리 사연 보내주신 강순 영 학생 힘내시고요. 우리 하나님 안에서 멋진 꿈 찾으시고 밤에 라면 2개 드시기 바랍니다. 자,
네, 드시고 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사연은 우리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독고 성락 씨의 사연입니다.
아우, 독고성락 씨.
예, 언젠가 한번 뵌 분 같은데 같이 한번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네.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29살 독고성락이랍니다. 아, 취업 예상은 했지만 정말 힘드네요. 이력서는 거짓말 안 보태고 100곳이 넘고 면접만 30번 이상. 저번에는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저 로또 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답니다. 저랑 같은 기도하시네요. 뭐 이거. 네, 근데 바로 그날 우리 원로 감독님께서 이런 책을 내셨어요. 유행은 없다, 이적은 있다. 아, 이렇게 기도하라도 있습니다. 예. 왠지 저보라고 내신 것 같아 정신이 번쩍 들고 부끄러웠답니다. 아무튼 이제는 집에 가서도 참 눈치가 보인답니다. 저번 구정 때는 집에 내려갔는데 어머니께서 제 어깨를 토닥이면서 아들, 취업 좀 늦으면 어때? 맘 편히 가죠. 근데 우리 아들은 우리 엄마 해외여행 언제 보내주나? 우리 아들 결혼 좀 늦으면 어때? 근데 손주는 언제 볼까? 아, 우리 대한민국을 살고 있는 청년들 아마 저보다 더 힘들면 힘들지 덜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힘이 되는 찬양 좀 들려주세요.
아, 우리 독고 성락 씨의 사연 진짜 공감이 많이 되는데요.
네.
사연을 듣고 나니까 저도 예전에 취업할 때 기도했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정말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해서 응답받고 또 취업을 할 수 있었는데요.
네. 우리나라 청년들 요즘에 3포 세대라고 하잖아요.
삼포가 뭐죠?
연애 포기, 결혼 포기, 맞나요? 뭐 출산 포기. 예, 근데 요즘에 뭐 한술 더 떠가지고 5포 세대래요.
출산 포기.
5포 세대.
아, 두 가지가 더 있나 보네요.
예, 내 집 마련 포기, 인간관계 포기. 뭐 다 포기하는 거지.
세상을 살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앞에 계신 우리 그 대학부 여러분 이게 좀 마음에 와 닿나요 이게? 아, 다요? 아, 다 포기해도 모든 걸 포기해도 이것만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연애.
이건 열정이랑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어쨌든 저희 사연을 들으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꿈이나 희망까지 포기하는 게 아닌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락 청년들 이 정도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힘내시고요. 주님이 주실 때까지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이겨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우리 성락 청년들은 뭐 파이팅이 넘치잖아요, 이게 항상.
네, 그렇죠.
자, 우리 독고 성락씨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네, The Prayer 김한일 형제와 김지원 자매의 듀엣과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플룻, 팀파니의 연주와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